행복한 삶과 마무리 장례닷컴입니다. 장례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 가운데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돈, 비용이 가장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장례 시작부터 끝까지 날짜별, 절차별로 필수 비용과 선택 비용으로 구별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부탁 좀 드리겠는데, 좀 안다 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아는 내용하고 다르다고 문제 제기를 하시는데 좋아요. 근데 산수나 수학도 아니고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참고하시고, 그래도 참기 어려우면 제가 전화번호 공개했으니 직접 전화하세요. 이때도 좀 전화하실 때 좀 품위와 예의는 좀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3일장 장례 기준으로 이야기할 테니 좀 감안하시고 참고하세요. 장례 1일차 사망하면 고인 이송을 합니다. 이 필수사항입니다. 자택, 병원, 요양원 등에서 사망하면 장례식장까지 고인을 이송하는데, 이때 자가용으로 할 수 없으니 이 고인 이송용 앰뷸런스를 사용하는데 이때 비용이 발생합니다. 관내는 약 10만원, 관외는 거리에 따라 비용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그 고인을 장례식장까지 모셔오면 장례식장 직원이 계약하자고 합니다. 첫 번째 빈소 사용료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필수사항인데 면적별로 비용 차이가 다릅니다. 보통 빈소 50평, 100평 사이 사용료는 150만원 정도 발생합니다. 제가 3일장 기준이라고 얘기했어요. 이때 안치실 사용료도 발생하는데 필수 공통사항이에요. 10만원에서 20만원 발생하고, 장례식 치르려면 영정사진 필요하죠. 그러나 영정사진 미리 준비해 놓으신 분들은 따로 비용 발생하지 않지만 장례식장에서 제작하게 되면 크기별로 가격 차이 납니다. 보통 한 10만원에서 20만원 하는데 좀 크기가 크고 액자도 멋있는 액자로 하면 그 이상 수십만원 비용이 납니다. 또 장례식장에 가면 제일 눈에 띄는 제단꽃, 빈소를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을 해놓은 제단꽃인데 어쨌든 크든 작든 필수 사항입니다. 디자인 크기별로 가격 차이도 많이 납니다. 보통은 한 기본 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인데 조금 야, 여기 멋지다, 여기 참 화려하다 하면은 200만원 그 이상 수백만원도 이 가격이 나갑니다.
제단꽃 밑에 보면 가정의 상가에 그 종교별로 이렇게 음식 상이 차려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을 이제 초배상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물론 선택사항입니다. 의무사항 아니에요. 근데 그 음식 규모별, 가지수별로 차이가 나요. 보통 초배상은 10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차리지 않죠. 그리고 장례 1일차부터 요즘은 상복을 입어요. 상복은 필수 공통사항이죠. 이때 남자 상복은 한 벌당 5만 원, 여자는 한 벌당 2만 5천 원 정도 합니다. 가정별로 몇 명 입냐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지겠죠. 장례 1일차부터 조문객을 받게 되면은 접객 도우미가 필요해요. 그렇지만 뭐 필수 사항은 아니에요. 유족분들이 뭐 가끔은 이 서빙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거야 뭐 알아서 하시는 거고, 접객 도우미를 사용할 때에 보통 10시간 1명 기준으로 10만 원 정도 합니다. 또 조문객이 오시면 식사 대접해야죠. 이 조문객 식사 필수 사항이에요. 장례식장별로 보통 2만 원에서 2만 5천 원 1인당 이렇게 음식 비용이 발생합니다. 2일차에는 어떤 비용이 또 발생할까 알아보겠습니다. 2일차에 본격적으로 조문객을 받다 보면 접객 도움이 필요하죠. 물론 선택사항이긴 하나 제가 조금 전에 1명당 10시간 기준 10만원 한다 그랬어요. 조문객 식대 또한 필수사항으로 2만원에서 2만 5천원 1인당 한다 그랬죠. 2일차에는 입관이라는 중요한 일 절차가 진행되는데 이때 입관비 그리고 시설 사용료가 필수 공통적으로 발생합니다. 보통 40만원에서 60만원 비용 발생합니다. 이 입관 시에 장례 용품이 필요한데 장례 용품은 필수 사항인데 규격, 품질, 기능별로 가격 차이 좀 납니다. 장례 용품에는 대표적으로 그 고인용품이 있어요. 관, 수의, 입관용품, 뭐 유골함 등이 이에 해당되는데 보통의 장례에 있어서 80만 원에서 100만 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장례용품 중에 두 번째로 빈소 기타 용품이 있는데 뭐 차량 리본, 방명록, 또 뭐 양초, 향, 그리고 뭐 위패 이런 것들 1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장례 2일차에는 입관을 끝내고 종교에 따라서 성복제 제사를 지내는데 뭐 이것도 뭐 선택사항입니다.
가격 차이가 상차림별로 나기는 하나 보통 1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한 번 제사상 차리는데 이렇게 들어갑니다. 또 가정에 따라서 상식을 올리는 가정도 있는데 이것도 뭐 선택사항입니다. 보통 한 상 1회에 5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장례 2일차에는 뭐 저녁 때 장례식장과 그 이제 정산하는 시간이 있는데요. 이때 청소, 위생 처리 비용 품목이 있어요. 이거 뭐 필수 공통사항인데 보통 10만 원에서 20만 원 들어갑니다. 자, 3일차 이제 장례 마지막 날이죠. 이때는 종교별로 발인을 할 때 발인 이제 제사를 지내는 가정이 있어요. 물론 또 선택사항이긴 하나 비용은 1회 한 상에 그 15만 원에서 30만 원 들어갑니다. 발인을 하고 나서 장지로 갈 때 버스든 리무진이든 한 대는 필수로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뭐 두 대를 사용할 건지 한 대를 사용할 건지 이거는 선택 사항이고, 두 대 다 사용하면 보통 한 200km 기준으로 100만 원 비용 발생하고, 뭐 한 대 사용하면 약 50만 원 비용 발생합니다. 이렇게 그 버스 리무진 타고 화장장까지 가는데, 화장장에 가면 화장비 필수 사항인데 10만 원에서 100만 원 발생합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면 주소지가 관내이면 10만 원, 관내이면 100만 원 비용 차이가 나요. 많이 납니다. 그쵸? 그리고 화장을 하게 되면 이 장지로 또 이동을 하는데, 뭐 장지는 선택별로 가격 차이 엄청나죠. 뭐 화장을 해서 산골을 하게 되면 돈 한 푼도 안 들어가요. 산골은 뭐 산에나 들에나 강에나 이렇게 뿌리는 거라 그랬죠. 이때 돈 안 들어가죠. 그러나 어떤 봉안 시설에 모시게 되면 수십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들어갑니다. 간혹 매장을 하시는데 매장지가 이미 준비됐다 하더라도 이 매장 봉분 조성하고 매장 비용 기본적으로 장비 비용까지 하면 약 200만 원 이상 무조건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장지에서 또 봉안 매장이 끝나면 위령제, 보통 그 화장을 하면 위령제라고 하고 매장을 하면 평토 봉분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정에 따라서 종교별로 또 제사 지내죠. 이때 제사 비용 15만 원에서 30만 원 들어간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끝으로 뭐 기타 비용이 있는데 뭐 도로 통행료, 뭐 장지 식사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장례 인력들이 너무 고마워서 가끔 뭐 팁도 주시는데 이거는 뭐 상가 형편에 따라서 주는 선택 사항이죠. 이런 것까지 얘기하냐고 하는데 뭐 저는 정말 뭐 고마우면 장례식에서 장례 지도사들 또는 뭐 장례 인력에게 뭐 조금 뭐 팁 주는 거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자, 이렇게 설명한 내용을 참고하시면 대략적인 장례 비용 산출도 가능하고 우리 가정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으로 장례를 치를지 계획을 세우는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항상 구독, 좋아요에 감사드립니다.